오늘은 전자기파 발견의 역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820년 덴마크의 물리학자 외르스테드는 볼타전지의 양극과 음극 양끝을 잇는 철사에 강한 전류를 흘려보낼 때 철사 옆에 놓인 나침반의 바늘이 회전하는 것을 보고 전류가 자기장을 발생시킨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발견에 대한 소식을 들은 영국의 과학자 패러데이는 전류가 자기장을 일으킨다면 그 반대의 과정, 즉 자기장을 이용해 전류를 만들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패러데이는 실험을 거듭한 끝에 1831년 마침내 전기를 발생시키는 두 가지 방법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는 코일 속에 자석을 넣고 빼는 움직임을 반복하여 코일에 전류를 발생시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두 개의 자석 사이에서 코일을 움직여 전류를 발생시키는 방법입니다. 이처럼 코일 내의 자기장을 변화시켜 전류를 발생시키는 방법을 전자기 유도라고 합니다. 이 경우 코일을 더 많이 감거나 자기장의 세기를 더 강하게 하거나 자석을 더 빨리 움직이면 더 강한 전류가 발생합니다. 이를 전자기 유도 법칙 또는 패러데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패러데이의 발견 이전에는 전지를 통해서만 전류를 얻을 수 있었는데 이제 쉽게 전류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즉 발전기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전자기 유도 법칙은 전기와 자기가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전자기장이라는 독특하고 중요한 물리 개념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제임스맥스웰은 전기장과 자기장에 관한 패러데이의 개념을 확장해서 수학적으로 풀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 과정에서 패러데이의 법칙이 거꾸로도 존재해야 함을 직감했습니다. 즉 자기장의 시간적인 변화가 전기장을 일으키듯이 전기장의 시간적인 변화도 자기장을 일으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간에 따라 변하는 자기장이 존재한다면 이것은 패러데이의 법칙에 따라 변화하는 전기장을 생성할 것입니다. 또한 전기장의 시간적 변화는 다시 맥스웰의 법칙에 따라 변화하는 자기장을 생성할 것입니다. 자기장은 전기장을 만들고 전기장은 자기장을 만든다면 이 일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즉 전기장과 자기장이 반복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1864년 맥스웰은 마침내 놀라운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전기와 자기의 여러 현상을 4개의 방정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로써 전기장의 힘과 자기장의 힘을 전자기라는 단일한 장으로 통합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맥스웰의 아이디어에서 전자기파가 탄생하였습니다. 전자기파는 서로를 재생산하는 진동 상태의 전기장과 자기장을 형성하면서 공간으로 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전자기파는 얼마나 빠르게 전달될까요? 맥스웰은 전하가 파동 형태로 공간을 이동하는데 파동의 속도가 초속 약 30만 킬로미터, 즉 빛의 속도와 거의 비슷하다는 것도 알아냈습니다. 그는 전기와 자기가 같은 것이며 빛 역시 전자기 복사의 한 형태라고 생각했습니다. 맥스웰은 전자기파의 존재를 이론적으로는 유도했지만 실험적으로 입증하지는 못했습니다. 당시 물리학자들은 누구든지 전자기파를 검출하기만 한다면 맥스웰 이론이 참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결정적인 증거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맥스웰의 이론은 하인리히 헤르츠에 의해 실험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독일 카를루스 대학교에서 전자기학을 연구하기 시작한 헤르츠는 한 쌍의 라이스 코일을 이용해 실험하는 도중 하나의 코일에서 스파크 방전이 일어날 때 다른 쪽 코일에서도 동일하게 스파크 방전이 일어나는 것을 발견합니다. 정전기학에서 스파크 방전은 흔한 현상이었는데요. 헤르츠는 이를 맥스웰의 전자기파와 연관지어 주목한 것입니다. 첫 번째 코일의 스파크 방전이 두 번째 코일에 영향을 준 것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라이스 코일을 이용한 헤르츠의 실험은 1888년 아주 작은 스파크가 반짝이며 결실을 보았습니다. 이론적으로만 존재했던 전자기파가 처음으로 발견된 순간이었습니다. 헤르츠는 자신이 발견한 전자기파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전자기파의 전파거리가 너무 짧았기에 실용화되기 어렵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헤르츠가 세상을 떠난 후 이탈리아의 엔지니어 마르코니가 전자기파의 송수신 거리를 늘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르코니는 여러 기술을 조합하여 실용화될 수 있는 무선통신 장치를 완성하고 1896년 약 3km의 무선통신에 성공했습니다. 실험에 성공한 마르코니는 무선전신회사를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무선통신 시대를 열었습니다. 1901년에는 대서양 횡단 무선통신에 도전하고자 영국에 거대한 안테나를 설치하고 미국에는 4.5km의 안테나를 연으로 150m 높이까지 매달아 올린 수신장치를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영국에서 무선전신으로 보낸 문자 S를 미국에서 수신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 후 1902년 12월에는 캐나다에, 1903년 1월에는 미국에 각각 무선통신국을 설립하여 영국과 교신하기 시작했습니다. 마르코니의 열정과 불굴의 도전 덕분에 무선통신 시대는 열릴 수 있었습니다. 맥스웰이 예언하고 헤르츠가 발견하였으며 마르코니가 무선통신에 이용한 전자기파는 오늘날 우리 생활 곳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텔레비전을 보고 휴대전화로 통화할 수 있는 걸까요?
마르코니가 무선통신을 구현할 때 사용한 것처럼 안테나에 의한 통신 덕택입니다. 안테나에는 신호를 보내는 송신 안테나와 신호를 받는 수신 안테나가 있습니다. 먼저 송신 안테나에서 전하가 진동함으로써 전기장을 만들고 이 전기장은 진동하는 자기장을 만듭니다. 진동하는 자기장은 다시 진동하는 전기장을 만듭니다. 이렇게 전기장과 자기장이 서로 번갈아 유도되면서 공간으로 퍼져나가는 전자기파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방출된 전자기파의 파동이 수신 안테나에 다다르면 안테나 속의 전하가 전기장을 느껴 다시 안테나 속에서 진동운동을 하며 신호를 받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멀리 있는 곳으로 전자기파를 보내고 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구 밖 우주선에서 찍은 우주의 영상도 전자기파를 통해 지구까지 전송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전자기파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현대인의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